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더 케이나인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해서 시키게 됐습니다. 더 케이나인 차량 구매자 및 케이나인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케이나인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케이나인 차량이 삼십 대가량 보유되어 있습니다. 네, 더 케이나인 차량이라고 하면은 일단 최고 가성비 대형 세단이라고 볼 수가 있죠. 또 국산차 중 끝판왕인 제네시스 이큐오백과 동급 경쟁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동급, 연식, 주행거리, 옵션 대비 이 케이나인 차량이 훨씬 더 가성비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 케이나인 차량도 국산차 중 끝판왕이자 감가율도 끝판왕 차량인데요. 네, 이 차량은 신차가가 칠천칠백만 원가량 하는 거 지금 현재 오십, 육십 퍼센트 가까이 감가가 된 상태고요. 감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러니 이런 대형 세단 같은 경우에는 중고로 구입하시는 게 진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한동안 걱정 없이 살 수 있게 아직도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보증기간 많이 남아있고요. 또 이 차량은 삼 점 팔 에이더블유디 그랜드 플래티넘 최상위 옵션 트림인데 실내 추가 옵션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실내와 옵션과 가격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신차 같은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도 신차급, 엔진 미션 상태도 신차급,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삼천만 원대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오십만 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으로서 자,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더 케이나인 삼 점 팔 에이더블유디 그랜드 플래티넘 최상위 옵션 트림이고요. 연식은 이천십팔 년 시월식 십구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팔만 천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아주 적당하고, 네, 아직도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보증기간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여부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이고요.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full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앞정면하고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외관 정말 깨끗합니다. 네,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트렁크 실내 아주 넓고 아주 깨끗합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왔고, 어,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이고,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네쪽 휠 다 모두 다 상태 양호하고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아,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안 보이기 때문에, 육안상적으로 안 보이기 때문에, 어, 말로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 실내 보여드리기 전에 네, 이렇게 고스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요. 네, 실내를 보시면, 어, 실내 시트 상태, 또 실내 정말 깨끗합니다. 네, 정말 아직도 신차급 느낌이 살아있고, 어, 약간의 사용감이 있습니다. 여기 시트 약간 운자국은 있는데, 어, 여기가 좀 해진 게 좀 심해지거나 그러면은, 어, 신, 신차 보증기간 끝나기 전에, 어, 가죽 시트, 어, 복원이나 교체 받을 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 시트 상태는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쪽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이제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도 있겠죠. 네, 브이디씨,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네, 이건 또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정말 좋고요. 네, 편의성, 안전성 부분에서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전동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풀 전자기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상향등, 어, 카메라, 네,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계기판을 어, 이런 식으로 어, 자기 취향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또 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팔만 천백삼십구 킬로미터입니다. 네, smart cruise control, 네, 이 옵션 또한 어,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정말 좋고, 고속도로 때 차가 막힐 때 어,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할 필요가 전혀 없는 옵션이죠. 다리가 정말 편안해지는 옵션입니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네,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전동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네, 오디오 기능, 버튼 시동, 아날로그 시계, 운전석, 조수석, 여섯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습니다. 드라이빙 모드 전환하는 버튼, auto hold, 조그 다이얼 및 디아이에스 있고요. 그리고 around view, 뒷좌석 전동 커튼, 전방 감지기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네, 앞좌석 상태 어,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똑같이 고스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실내를 보시면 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네, 시트 상태가 완전 새 거입니다. 사용감도 거의 없고요, 전혀. 네, 이제 막 비늘 막 뜯은 느낌입니다. 자, 이제 한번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일단 여기 수동식 측면 커튼 있고요. 네, 이건 브이아이피 컴포트 시트인데요. 네, 이 rest 버튼 그리고 원상복구 버튼, 이 전동 시트가 있는데 어, 이 rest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조수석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rest 버튼 누르게 되면은 네, 이 앞좌석은 앞으로 확 제껴지고, 네, 이쪽 뒷좌석은 최대한 눕혀지게 됩니다. 네, 그럼 이쪽 어, 뒤 조수석은 아주 다리를 쭉 펴고 갈 수가 있겠죠. 네, 이쪽이 브이아이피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원상복구 버튼 누르면 다시 그대로 네, 원상복구 되고요. 뒷좌석 공조기능 버튼, 운전석, 조수석, 여섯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네, 컴포트 버튼, 네, 컴포트 시트 있는 게 이 통풍 시트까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 뒷좌석 전동 커튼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기능 조작하는 버튼 및 어, 조그 다이얼 및 디아이에스 있고요. 뒷좌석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고 완전 신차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기준 금액은 삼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